한심한 민주당, 그리고 조병옥의 사망. 민주당의 이전 투구. 60년 대선을 9개월 앞두고 이승만은 출마를 표명했다. 이번에는 예전처럼 민의를 동원하는 생쇼는 없었다. 하지마! 그만해! 지겹다. 속 보인다. 라는 여론을 아무리 꽉 막힌 이승만이라도 그 정도는 알고 있었다. 한편 민주당은 대통령 후보 자리를 놓고 신파와 구파가 대립하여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었다. 인신공격이 난무했으니 이들이 과연 같은 당이 맞을까 싶을 정도였다. 59년 가을, 먼저 신파는 구파인 조병옥을 헐뜯었다. 조병옥의 결격 사유라는 인쇄물을 전국 지구당에 뿌린 것이다. 조병옥은 이승만에게 충성을 바쳤던 경찰 출신이며 주색잡기나 일삼는 위인이다. 실제로 제주 4.3 사건을 진두지휘했던 인물이 조병옥이었다. 그러자 구파도 맞불을 질렀다. 조병옥 선생은 독립운동을 하셨지만 장면은 창씨개명이나 하고 일제에 부역했어. 사실 구파와 신파의 싸움은 인물로 보나 인지도로 보나 당내 지지도로 보나 구파가 압도해야만 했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늘 신파에게 구파가 물어뜯기고 있었으니 이에 대해 민관식 전 의원은 이렇게 설명한다. 구파는 하나하나가 모두 장성이어서 사병 노릇을 하기 꺼려하고 혹시나 누군가 열심히 하고자 하면 서로 시기하여 남을 깎아내리기 바쁘다 보니 신파에게 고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반면에 신파는 당원 한 사람이라도 더 포섭하려고 노력했었기 때문에 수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구파와 비슷한 힘으로 맞설 수 있었던 것이다. 어쨌든 신파의 중상모략이 효과를 본 것인지 59년 10월 조병옥은 난데없이 폭탄 선언을 했다. 이러다가 당이 쪼개질지도 모르니 차라리 내가 경선을 포기할까 합니다. 신파는 입이 찢어질 일이었지만 구파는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었다. 말도 안 됩니다. 다시 생각해주셈. 구파들은 연일 조병옥의 집으로 몰려가 후보 사퇴 번복을 호소했다. 다시 생각해주셈.
결국 조병옥은 자신의 뜻을 굽히고 경선 출마를 다시 선언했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11월 말 민주당은 대통령 후보 지명대회를 열었다. 결과는 조병옥 484표, 장면 481표였다. 뜨아! 3표 차이라고? 이로써 대통령 후보는 조병옥, 부통령 후보는 장면이 되었다. 조병옥의 사망. 하지만 민주당에 뜻밖의 사건이 터졌다. 조병옥이 1월 말 급하게 미국으로 위장병 수술을 받으러 떠난 것이다. 당시는 한국의 의료 수준이 워낙 낙후되어 미국으로 원정 수술을 받으러 갔던 것이다. 그동안 신병이 있다는 소문이 괜한 말이 아니었네? 그러자 자유당은 얍삽하게도 5월로 예정된 대선 일자를 3월로 바꿔버렸다. 이런 핑계를 대면서 말이다. 5월에는 모내기를 해야지. 그러니 농번기를 피해서 3월에 선거를 하겠다는 거임. 그게 말이 됨? 후보자는 수술받으러 미국으로 갔는데. 그런데 더 큰 충격이 있었다. 2월 15일 조병옥이 병원에서 사망하고 만 것이다. 병명은 위암이었다. 조병옥의 사망 소식에 나라 전체가 충격을 먹었다. 어떻게 민주당은 대선 후보만 되면 갑자기 돌연사를 하는 거지? 그러게, 혹시 나라가 망하려고 쓸만한 인물을 하늘이 다 데려간 게 아닐까? 아니야, 역시 이승만 대통령은 하늘이 내린 인물이라서 그런 거임. 사람들 입에서 이런 말들이 오고 갔다. 당시 기자였던 리영희는 이렇게 회고한다. 청천벽력이었다. 조 박사가 위대해서가 아니라 누구든 자유당을 이겨서 세상을 한번 바꿔주기를 바라고 있었기 때문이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한숨이 가득 찼다. 사람들의 표정은 망연자실했다. 그러나 민중들이 한숨을 쉬던 바로 그때에도 정작 민주당 본인들은 파벌 간 이해득실을 따지는 데만 온통 정신이 없었다. 사실 심판은 조병옥이 미국으로 치료를 받으러 갔을 때부터 딴죽을 걸었다. 조병옥이 자유당 이기붕한테 돈을 받고 이승만과의 대결을 피하기 위해 고의로 꾀병을 앓고 있는 거 아님? 말도 안 되는 중상모략임.
그리고 조병옥이 사망하자 이번에는 구파가 앙갚음을 하고 나섰으니 이렇게 된 거 더 이상의 선거는 무의미함. 장면 부통령 후보는 어서 사퇴하라. 여의치 않으면 신파와 결별하는 것도 각오하겠음. 실로 한심한 작태가 아닐 수 없었다. 다만 이런 민주당을 구원해준 것은 뜻밖에도 이승만이었다. 이승만의 부정부패와 그것을 뒤엎은 4.19 혁명에 의해 그간 민주당이 저지른 모든 주태들이 모두 가려져 버렸기 때문이다.